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주님 앞에 서서 섰을 때 정말 믿음으로 간다고 합니다. 믿음은 나 혼자 지키는 것이 아니고 내 가정과 내 주위와 정말 모든 사람들이 믿음을 함께 지킬 수 있도록 전도도 해야 하고 복음도 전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들은 후대들에게 무엇을 주느냐 물어보면 재산 아니면 돈이라고 합니다. 돈과 재산은 금방 날아갈 것이지만 그 영원한 자산인 주님에 대한 믿음을 넘겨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저희들 온전한 믿음으로 후대들에게 유산으로 넘겨줄 수 있도록 저희들부터 모든 것을 제대로 다 갖추어 정말 후대들이 함께 주님을 믿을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맡겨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행복해야지만 자녀들은 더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적어도 자녀들이 나보다는 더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것이 부모의 소망입니다. 우리 요즘에 나오는 거, 그 교육부 그 문제 나오는 거 봐서 알죠. 막 부모들이 선생들한테 행, 행패질 부리고 내 자식이 응? 부모 선생보다 더 위에다 올려놓고 응? 선생을 꼼짝 못하게 만드는 이런 것들, 이것이 결국에 가서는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 부모들이 자식을 온전히 응? 사랑하려면 옛날에 그랬잖아요. 젊은 고생은 일생을 좌우지한다 했습니다. 어렸을 때 매를 많이 맞은 사람은 교육도 제대로 잘 된다고 했어요. 근데 오늘에는 애들이 적고 정말 귀하다 보니까 애들이 우상이 돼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한테 나쁜 말 한마디도 못해요. 나쁜 말 했다가는 큰일 나요. 우리가 정말 행복해, 그렇게 해서 애들을 막 이렇게 우상으로 해서 행복해질 수 있다면 그렇게 해도 되죠. 하지만 그들이 앞날은 뻔하지 않아요. 정말 가정은 인간이 살아가는데 육체와 정신적인 안식처이고 또 행복의 뿌리가 됩니다. 때문에 가정의 뿌리가 튼튼해야 그 가정이 흔들림 없는 것입니다. 경기도 그 양평 용문에 가면 큰 은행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나무는 천년기념물 삼십 호로서 아마 한 천백 년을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나무가 뿌리가 어디까지 뻗었는가? 그 강변까지 뻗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어떤 바람에도 이기고 어, 어떤 낙마에도 이기고 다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가정이란 혼자가 아니라 함께 사는 곳입니다. 부부와, 부부가 함께 살고 부모와 자식이 함께 살고 또 형제가 더불어서 함께 삽니다. 그런 곳이 바로 가정인 것입니다. 가정은 하나의 공동체라는 것을 항상 잊으면 안 됩니다. 가정은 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최고의 안식처이고 또 행복의 뿌리가 됩니다. 가정의 뿌리가 건강해야 건강한 사회가 이루어질 수 있고 사회가 건강해야 나, 튼튼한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국가가 건강해야 정말 음, 그 국가의 안정이 그 음, 정말 든든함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그러잖아요. 그 나라의 위력은 국력은 그 나라가 얼마나 음, 발전했는가에 따라서 그 나라의 국력이 결정되잖아요. 그것처럼 역시 그 제가 어, 전번에 그 제 잘 아는 목사님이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 딸이 그러더라고요. 엄마하고 같이 있을 때는 엄마의 소중함을 모르고 맨날 엄마가 뭘 잘못하는 것 같아서 싸움하고 어, 소리치고 그랬는데 엄마가 떠나고 나니까 자기들이 안정한 자리가 없다는 겁니다. 앉을 자리 설 자리가 지금 마뜩치 않대요. 그러면서 막 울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있을 때, 우리 노래도 잘하죠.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있을 때 잘해야 된다. 떠나고 보면 후회가 되는 겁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행복의 파랑새를 찾아서 계속 산이고 들이고 어, 돌발짝까지 해서 다 뒤져봐도 내가 원하는 행복의 파랑새가 없더랍니다. 피곤하게 지쳐서 집에 돌아오니까 집 처마 밑에 행복의 파랑새가 둥지를 틀고 있더랍니다. 항상 행복은 내 곁에 가까운 곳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올해 백네 살이신 그 김영섭 교수님이 쓴 책에 행복한 가정은 세 가지 소리가 들린대요. 무슨 소리가 들립니까? 우선 그 가정에 웃음소리가 크게 들려야 그 가정이 행복한 소리, 가정이고, 또 그 가정에서 글 읽는 소리가 들려야 행복한 가정이고, 또 일하는 소리가 들려야 행복한 가정이라고 합니다. 성도는, 우리 성도들은 하나 더해서 거기다 뭐 있습니까? 찬송 소리와 기도 소리가 들려야 된다 이겁니다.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머니가 결혼을 앞둔 딸에게 뭐라고 말했는가? 너는 남편을 왕처럼 모셔라. 그래야 네가 여왕이 된다. 응? 만약 남편을 하인으로 하면 네가 완전히 남편을 그렇게 하인으로 무시하면 너는 그 저 남편은 폭군이 돼서 너를 다스릴 것이라고.
남편이 그 식구들이 가정을 방문하거든 가장 밝은 얼굴을 하고 정성껏 대접해라고. 그러면 남편이 너를 소중한 보석처럼 여길 것이라고. 이것이 탈무드에서 나오는 지혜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중요하게 암송하는 성경입니다. 또한 신명기 전체의 핵심 내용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자녀들에게 계승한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매사의 우선순위를 중요시하게 여깁니다. 신앙을 자녀들에게 계승하는 것은 최고의 사명이고 또 교육의 근본으로 삼고 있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이 뛰어난 민족 정신과 지혜가 신앙에서 나옵니다. 제가 그 전에 믿지도 않을 때 가본 적이 있어요, 이스라엘에. 근데 거기에 그니까 토라 하면서 이런 뭐 성경책 같이 이래 생긴 여기에 애들이 다 입에다 물고 다니더라고요. 그게 뭐인가 했더니 성경책 모형을 따서 그 안에다가 꿀을 집어서 애들이 쪽쪽 빨면 단게 나올 수 있도록. 그래서 성경 말씀은 항상 그 안에 담겨진 성경 말처럼 꿀송이처럼 달다, 이걸 인식시킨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명기 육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자녀들에게, 자녀들에게 신앙을 계승해 주는 거라 했어요. 어, 육 장 일 절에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 하신 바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법도와 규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부모가 자녀들에게 말씀으로 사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부모의 교육은 자녀들에게 전인격적인 영향을 줍니다. 부모가 바르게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중요합니다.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모습은 참교육이 됩니다. 항상 기도하는 모습을 볼 때 자녀들이 신앙과 좋은 인격을, 음, 인격으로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안 할 소리지만 옛날에 우리 집에 가면 어, 쭉 명절날에 못 앉아서 화투 치면서 뭐, 뭐 사쿠라 무슨 비 하면서 그런 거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그 조그만 애기가 어? 말씀은 안 하고 어? 계속 앉아 이런 거 하면 이게 뭐 되는 거하고 이러면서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애들보다 못한 짓을 어른들이 한다 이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어른들이 먼저 신앙의 뿌리를 제대로 내리고 어? 그 모습을 아이들이 따라 닮을 수 있게끔 우리가 항상 모범이 돼야 됩니다. 음. 어, 우리가 정말 항상 부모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볼 때 자녀들이 좋은 인격으로 자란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저는 늘 사무엘상 이 장에서 두 자녀를 생각하게 되는데 우선 하나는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의 엄마가 한나잖아요. 그는 계속 그 교회에서 있으면서 하나님께 말없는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어요. 왜요? 아이가 없었잖아요.
어? 남편에게 딴 여자가 있고 아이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해서 얻은 아들이 사무엘이잖아요. 그 사무엘은 늘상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서 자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는 정말 세상이 놀랄 만한 제사장이 되었잖아요. 응? 그처럼 항상 그 선지자의 그 온전한 어머니 그 기도하는 모습과 찬양하는 모습, 말씀을 듣는 모습, 그걸 보고 자랐으니까 온전한 선지자로서 자기 사명을 온전히 수행했잖아요. 하지만 또 하나의 엘리 제사장의 아들 보세요. 홉니와 비느하스입니다. 그들은 아버지는 제사장인데, 제사장 그때 뭡니까? 목사나 장로잖아요. 아버지는 제사장인데 아이들은 폭군들이었어요. 이들은 수종드는 여자들과 막 동침하고 어, 재물을 그 새 갈고리로 끌어서 자기네가 다 먹어버리고 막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아들을, 그의 아들을 죽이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훗날에 홉니와 비느하스는 전쟁터에서 죽고 자식에 대한 소식을 들은 엘리 제사장은 어땠습니까? 충격을 받고 어, 의자에서 떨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죽었잖아요. 근데 중요하게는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보다 아이들을 더 사랑했다 이겁니다. 부모가 신앙으로 자식을 키우지 않았기 때문에 자식들이 나가서 폭군으로 돌아다니면서 못된 짓을 다 하고 돌아다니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신앙을 계승해야 됩니다. 신명기 육 장 이 절입니다. 이 아까 읽은 건데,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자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또 신명기 육 장 이 절 그 꼭대기 상에 보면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자손들이라고 했는데 삼 대가 신앙을 계승해 나가는 것을 말. 삼 대란 게 멀지 않더라고요. 우리 집도 보니까 내가 우선 신앙을 응? 믿고 또 아들들이 믿고 또 그 자식들이 믿을까. 우리도 삼 대잖아요. 어, 남처럼 무슨 오 대 육 대는 아니래도 그래도 한국에 와서 제일 큰 자산으로 얻은 게 삼 대가 믿음 생활하는 걸 큰 자산으로 얻었어요. 저는. 저번에도 정말 어, 애들을 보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내가 어찌면 어쩌다 어쩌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저 자식들이 믿음 생활을 할까. 저것이 유산인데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애들 보고 제가 이, 이, 이 <laughs> 설교문을 만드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어릴 때부터 신앙으로 키워야 됩니다. 일 년을 위해서는 곡식을 심고 십 년을 위해서는 나무를 심으라 했고 백 년을 위해서는 사람을 키우라고 했다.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우리나라에서 정말 인재를 양성하고 많은 그 정말 자원이 없기 때문에 인재를 양성해서 새로운 것을 연구 개발해서 정말 우리가 살아나갈 수 있는 음, 정말 세계 무대에 세워놓고 우리나라를 예, 알릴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이 후대들에게 있잖아요. 우리가 할 수 있나요? 못하잖아요. 때문에 세계 경쟁에서 떨어지면 나라가 하루아침에 무너집니다. 보세요. 이북하고 우리나라를 보세요. 옛날에는 이북이 더 잘 살았습니다. 저도 중국에서 나갔고 중국이 못 살아서 이북에 갔습니다. 그런데 또 이북이 못 살아서 또 중국에 왔다 한국에 온 겁니다. 어? 근데 그동안에 한국이 얼마나 빨리 발전했습니까? 정말 고속도로 발전했죠. 일 등은 모방을 해서 될 수 없고 오직 창의력으로 해서 새로운 것을 계속 개발해 나갈 때만이 일 등이 되는 것입니다. 이탈리아나 프랑스의 그 명품들을 보면 큰 기업, 대기업에서만 만든 것이 아니라 이런 조그만 중소기업에서도 만들고 때로는 가정에서도 만드는 명품들이 있다고 합니다. 형제들이 모여서 가정에서 이렇게 명품을 끊임없이 만들어서 대대손손 그것이 이어져 오면서 그 명품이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이런 최고의 것을 만든다고 합니다. 신앙도 대를 이어서 명품 신앙을 계승해야 됩니다. 성경에서 명품 가문이 바로 아브라함의 가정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 신앙이 이삭에게 넘어갔고 이삭의 신앙이 누구에게 넘어갔습니까? 야곱에게 넘어갔고 또 야곱의 신앙이 누구에게? 요셉에게 넘어갔잖아요. 이렇게 신앙이 대를 이어가면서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신앙이 대를 잘 계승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정이 되라고 했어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시니라. 이것이 쉐마입니다. 들으라, 쉐마. 응. 혼란한 시대일수록 하나님의 세미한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세계적으로 히브리 민족은 특이한 민족입니다. 나라 없이 흩어진 민족으로 이천 년을 살아왔는데도 자기네 언어를 잊어버리지 않고 계속 계승해서 이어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천 년 동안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으면서도 그 자식들에게 자기네 언어를 계속 교육하고 배워주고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이들이 지금 세계 그 노벨상을 삼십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잖아요. 유대인이 위대한 정신은 가정에서 신앙으로 민족 정, 어, 민족 정신을 계승시키고 교육은 하나님 말씀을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들려주는 것입니다.
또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치려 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은 사랑이시잖아요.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응? 가르치래요. 이렇게 했습니다. 요엘서 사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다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냈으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체는 사랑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다해 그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이 진짜 사랑입니다. 나 사랑해, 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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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입술로 외우면 안 됩니다. 내 마음에서 진심으로 우러나오는 사랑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람이 이러잖아요. 말은 안 해도 묵직한 사람이 진심으로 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막 입술로 타다다다다 하는 사람이 말보다 그런 사람이 사랑이 진심이라는 것입니다. 뜻을 다해서 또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일생의 방향도 목적도 뜻도 하나님께 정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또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했습니다. 사람마다 힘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목소리로, 어떤 이는 또 어, 몸으로, 또 어떤 이는 가르치는 은사로, 물질로 내가 할 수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어떤 이는 물질의 권력이, 권력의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다해서 마음과 뜻과 정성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소리를, 어, 하라, 사랑하라는 소리입니다. 어려서부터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소리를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세마 교육입니다. 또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삶아야 합니다. 부모가 먼저 본을 보여야 됩니다. 어, 신명기 육 장 육 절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네 마음에 새기고, 마음에 새기고 부모가 먼저 자녀에게 모범을 보이는 것입니다. 자녀는 보는 대로 따라합니다. 정말 제가 아는 어떤 목사가 하루는 고백합니다. 제가 자기가 너무 급해갖고 조그만 아들을 데리고 학교에 데려가는데 막 늦었는데 신호가 떨어졌더래요. 빨간불이 딱 왔는데 자기가 그 파란불이다 빨간불이 왔기 때문에 괜찮겠지 하고 딱 지나가는데 아들이 그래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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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빨간불인데 지나가면 안 돼. 아까 아이 괜찮아, 바쁠 때는 괜찮아 했대. 근데 어느 날 아들이 글쎄 가방을 메고 빨간불이 뚝 떨어졌는데 막 길을, 길로 가더래요. 그러니까 엄마가 야 빨간불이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바쁠 때는 괜찮다고 했잖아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엄마가 하는 그대로를 따르는 것입니다. 때문에 엄마가 모든 일에 자식들의 모범이 돼야 된다 그겁니다. 말 한마디라도 정말 자식들에게 교육적인 말, 응? 그들이 명심하고 앞으로 마음에 담을 수 있는 말, 응? 그런 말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그들에게 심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엄마가 그럴 때요. 아들한테 용서를 구했대. 엄마가 잘못했어. 엄마 다시는 안 그럴게. 그랬더니 엄마 이따는 그렇게 하지 마 그러더래요. 그러면서 응? 응, 자기도 엄마 하는 대로 따라 하는데 엄마가 나한테 나쁜 거 배워주니까 나도 나쁘게 놀잖아 이러더래. 애들이 지금 그래요. 그만큼 애들이 옛날 애들하고 틀려요. 어, 개가 자신은 이래 막 옆으로 개가면서 새끼 개인데도 앞으로 가라면 그게 앞으로 갈 수 있으니까 옆으로 기게 된 건데, 그렇게 자녀들에게 음, 가르치는 것이 부모의 행동이 그대로 자녀가 본받는다는 것 때문에 자녀에게 어, 온전한 것을 가르쳐야 됩니다. 또 자녀에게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신명기 육 장 칠 절에 어떤 환경에 있든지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신명기 육 장 팔 절 구 절에 말씀이 항상 기억나게 하라는 것입니다. 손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세마 교육입니다. 유대인의 한 사람인 아인슈타인, 우리 알죠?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천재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는 어려서부터 말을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 열등아이였는데, 그러나 그 부모는 조금 더 실망치 아니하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그 어떤 달란트가 있을 것이다. 달란트를 찾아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음, 아인슈타인에게 세마교육을 시켰습니다. 신앙의식을 심어주었고 너는 할 수 있다는 절대 긍정적인 이런 그 확신과 자녀가 용기를 잃지 않고 어, 정말 자기 일을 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었다고 합니다. 이런 가정교육은 아인슈타인을 세계적인 이런 위대한 물리학자로 길러냈다고 합니다. 가정교육은 아주 중요합니다. 불에 타지 않고 녹슬지 않은 신앙을 우리는 계승해 줘야 됩니다. 어? 먹고 쓸어, 썩어 없어질 그런 재물이나 돈 갖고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우리 자식들한테 아무리 큰 걸 물려준다 해도 그 자식이 큰 줄을 모르고 또 막 쉽게 물려준 자산은 그 자산을 가지고 부하방탕하고 막 그 세상을 잘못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그 썩어 없어질 물질에 어, 정말 물질을 넘겨주려고 탐욕을 부리지 말고 오로지 자식들에게 불에 타지도 않고 썩지도 않고 정말 어? 항상 그대로 살아있는 우리 온전한 신앙을 넘겨줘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모세가 그렇게 했고 디모데가 그러했고 노아의 가정이 신앙을 물려받은 그런 인물들입니다. 부모의 기도 소리를 듣고 자란 자녀는 방탕해서 나가 돌아다니다가도 다시 돌아옵니다.
아내의 기도 소리를 들은 남편은 이젠 언젠가는 꼭 돌아옵니다. 어, 옛날에 우리 그 제가 다니던 교회에 한 권사님이 계셨어요. 남편이 못 살게 못 살게 하나님 믿는다고 네가 그걸 믿어서 뭘 하냐고, 세상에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그 남편이 아침에 일하러 가, 가면서도 오늘 교회에 나가지 마라 이러고 간대요. 근데 여자는 새벽 기도부터 시작해서 남편이야 어떻든지 간에 계속 나가는데 하루는 남편이 일하러 나가려고 보니까 자기 신발이 없더래요. 그래서 화가 나서 신발을 찾다가 보니까 어, 여자를 찾았대요. 내 신발 어쨌냐고 물어보려고. 교회에 가서 한 대 때리려고 음, 저거 손 채 들고 보니까 자기 신발이 그 여자 옆에 있더래요. 옆에서 그 여자는 그 신발을 옆에다 놓고 기도를 했대요. 남편이 꼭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거기에서 이 사람이 감동을 먹고 그때부터 여자하고 같이 새벽 기도에 나가고 같이 어, 믿음 생활을 했대요. 이처럼 언젠가는 아내의 기도 소리는 항상 그 남편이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것 때문에 우리는 부모가 잘하면 자식이 잘하고, 정말 아내가 잘하면 남편이 잘하고, 남편이 잘하면 아내도 잘할 수 있다. 때문에 믿음을 계승한 이런 가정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특히나 우리 한창 자라는 아이들에게 믿음을 심어줘야 된다는 거. 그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주는 우리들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물질이 아무리 중요하다 해도 정말 영원히 썩지 아니하는 믿음을 후대들에게 넘겨줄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끔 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자식들에게 모범이 되고 자식들이 부모의 본을 따라서 정말 주님을 사모하고 충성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맡겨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강성권 목사님.